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sunykorea 한국 뉴욕 주립대 기술경영학과의 학생을 모시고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먼저 부탁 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뉴욕주립대에 재학 중인 티에스엠 Technological Systems Management 강연우입니다.
이 영상 촬영 어렵죠?
네.
긴장되죠? <laughs> 네. 우리 기술경영학과에 지금 사 학년에 재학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죠? 학교 어때요? 사 학년이라는 책임, 부담?
오래 다녔다.
오래 다녔다? 아, 그러세요? 기술경영학과가 저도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다고 느꼈어요. 기술경영이니까 딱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막 컴퓨터 사이언스. 근데 경영도 배울 수 있네? 너무 좋겠다. 이거 완전 스티브 잡스처럼 되는 거다. 이렇게만 좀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또 그렇게만은 아니고요. 물론 컴퓨터 과학을 집중 과정으로 선택했을 때는 가깝게 배울 수도 있지만 그렇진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기술경영학과 어떤 곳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일단 앞서 말했듯이 저도 그런 줄 알고 학교에 온 케이스이기도 하고, 완전 어, 기술도 배우는데 경영도 배운다?
아, 진짜? 어.
근데 같은 학비다? 어? 이거 완전 좀 좋은데?
어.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실제 다니다 보니까 기술 경영은 기술을 사회에 어떻게 접목시키는지, 그래서 어떻게 기술을 좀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지 좀 그런 거를 좀 연구하는 그런 학과인 것 같습니다.
맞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추상적일 수도 있는 게 기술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을 좀 편하게 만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좀 다뤄요?
일 학년 때는 좀 그런 것보다는 좀 writing이나 수학 이런 기초적인 거를 배우고 기술이란 무엇인가를 배우고요.
그치.
삼, 사 학년 때 앞서 말했듯이 좀 딥하게 들어가는데 좀 자기가 뭐 관심 있는 분야, 저는 지금 디지털 트윈 이쪽으로 하고 있어서 가상현실에서 사람과 거의 복제하는 그런 걸 해서 네.
어, 그게 뭐예요? 어, 디지털 트윈. 오, 네네.
좀 그렇게 세부적인 거를 좀 연구하고 있어요.
과학기술 연구? 약간 이런 느낌도 있네요.
네.
이게 세부 전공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세부 전공도 뭐가 있는지 좀 설명 가능하세요?
대표적으로 세부 전공이 세 개 있는데요. 아이씨티, 씨에스, 그리고 암스 세 가지를 좀 이렇게 삼, 사 학년 때 좀 딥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아, 아이씨티가 정보통신, 씨에스가 컴퓨터 사이언스, 그 다음에 암스라고 부르는 거는 수학인 거죠.
수학. 네.
이 수학이 응용수학 통계학과의 수학들을 좀 배우는 건가요?
네.
음, 어, 그러면 약간
거의 부전공이다 싶을 정도로 좀 딥하게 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수학과 약간 데이터 사이언스, 통계 이전 쪽도 좀 다루겠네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연우 학생은 이 세부 전공이 어떤 거예요?
저는 아이씨티.
아이씨티.
저희는 창의성을 조금 더 많이 그리고 좀 유연성을 좀 요구하는 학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지금 듣고 있는 전공은 하루에 한 명씩 자기가 본 뉴스에서 기술 관련된 뉴스 하나씩 찾아와서 발표하고 자기 생각이 어떤지 그런 거 발표하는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음. 어, 어, 어. 그럼 최근에 그 사회 문제 어떤 거를 찝어 하셨어요?
에이아이 포토샵 이런 걸로 미국에서 어떤 법률을 가지고 있는지, 규정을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딥페이크나 이런 거.
음, 음. 어. 음. 지금 만약에 이 전공에 관련해가지고 나중에 미래적인 부분도 살리려고 하세요? 아니면은 관련 없는 다른 쪽에 취업을 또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조금 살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일 학년 때 배웠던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수업이 있었는데 기술이나 예산 뭐 이런 것만 이렇게 매니지먼트 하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으로 상호작용하고 그런 거를 배웠던 거가 조금 인상 깊었던 수업이어서 아마 그쪽으로 좀, 그, 좀 살리고 싶습니다.
음, 음. 오. 아, 좋습니다. 혹시 학교 밖에서 뭐 인턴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비교과 같은 거 하신 것도 있으세요?
일단 티에스엠의 제일 좋은 점이 이에스티 사팔팔이라고 학점 연계 인턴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서 에이피디알씨 적십자 안에 있는 그 부서에 들어가서 인턴을 저번 학기에 하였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어, 어떤 역할을 맡으신 거예요?
적십자 안에서 외국인들 오는 행사 같은 것도 있어서 진행도 하고 영어로 통역도 이렇게 해드리고 재난 문제 관련돼서 뭐 브이알을 만드신다 해서 체험하고 어떤 게 좀 부족한가 그런 것도 같이 이렇게 연구하였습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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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어, 좋네요. 지금 우리 연우 학생 같은 경우에는 기술 경영에서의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을 연구 과정 쪽으로 좀 많이 다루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나중에도 약간 연구소에서 일할 수 있거나 이런 쪽도 되게 잘 맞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학교 생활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사 학년이시면은 사실 그 위가 없잖아요, 사실은.
<laughs> 네.
네. 학교에서 주로 어울리는 친구들 누구랑 어울리는지 궁금해요.
저희 학교가 동아리가 엄청 많아요. 공부에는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동아리로 좀 스트레스를 푸는 편인데 뭐 배드민턴 동아리나 아니면 뭐 보드게임 동아리도 있어서 그런 걸로 좀 친구들도 많이 만들고 좀 얘기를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어. 음. 배드민턴 동아리가 엄청 재밌대요.
네, 많이 만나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배드민턴 동아리 추천이네요.
네. <laughs>
혹시 학업적인 동아리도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세요?
코딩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언타이틀이라는 경영 쪽인 동아리가 있는데 거기도 뭐 외부에 가서 행사도 많이 하고 그런 거 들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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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군요. 같은 전공인 친구들 중에 혹시 컴퓨터 과학이나 아니면 경영이나 뭔가 딱 색을 딱 정하고 뭐 하겠다라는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이 좀 있어요?
선택한 친구들은 코딩을 무조건 배우게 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보통 그때 코딩을 처음 접하게 되면서 좀 흥미를 느껴서 그쪽으로 뭐 전문적이게 나아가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컴퓨터 사이언스를 하는 친구들은 뭐 코딩을 이미 뭐 좀 어느 정도 했겠고, 그리고 암스라고 해서 이제 응용수학 통계하는 친구들은 통계나 이런 부분에서도 또 좀 했겠고, 기술경영 아이씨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딩과 연구 관련된 이런 기술적인 연구 이런 쪽에 좀 중점을 맞춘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학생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언제예요, 졸업식은?
아마 내년에 할 것, 다, 다음 학기에 할, 네.
다음 학기? 내년 팔월?
네, 팔월에 졸업을 앞두고 계신데 졸업 이후에 생각하고 있는 직장? 혹시 생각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여기에서 영어를 많이 배워서 일단 해외 쪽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아직은 알아가 보고 있어서 좀 대외 활동도 많이 하면서 영어 통역 봉사나 대사관 이런 봉사 이런 것도 하면서 좀 알아가 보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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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 어. 요즘에 글로벌 캠퍼스를 졸업하고 꼭 미국이 아니라 일본이나 대만이나 뭐 홍콩 이런 데서 취업하시는 분들 제가 종종 듣거든요. 다른 국가도 생각하시는 거예요?
될 수 있다면 다른 국가도 긍정적인 편인 것 같습니다.
어, 그쵸. 어, 좋습니다. 사 학년이시면은 예전에 들어왔을 때랑 지금 들어오는 거랑 사실 이 기술경영학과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지금 기술경영학과가 이 학년 때 미국을 가야 되는데 과거에는 사실 그렇지 않았고, 저도 사실 미국 다녀온 케이스에 관련해서 또 여쭙고 싶었지만 그때 코로나 이런 것들 관련해가지고 사실은 미국을 가지 않은 상태여서 지금 미국 안 가고 졸업을 하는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여쭙지 못했는데, 현재 지금 기술경영학과에서 배우는 거랑 내가 사 년 전에 들어와가지고 공부했을 때랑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차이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확실히 학생들이 이 학년 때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 친구들의 시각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제 주변 사람들은 막 학년 때 가다 보니까 미국 취업 비자 이런 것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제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미국에서 좀 취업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면 요즘은 다 이 학년 때 가니까 해외 취업이 조금은 어려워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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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려워질 수 있죠. 맞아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뭐 속성으로 대학원을 빠르게 오 학년 때 끝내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타 대학교에 대학원을 가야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신입으로 들어오는 우리 기술경영학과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는 좀 생각 없이 들어온 것 같아서 일, 이 학년 때 좀 그때 탐구하느라고 지금 <laughs> 좀 지금 좀 힘듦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방송에 못 쓰는 거 아니에요? 생각 없이는.
지금 좀 찾고 있는데 지금 들어온 일, 이 학년 분들은 자기가 세부적으로 어떤 걸 공부하고 싶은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오시면 삼, 사 학년 때 뭐 논문을 쓰거나 프로젝트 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학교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어. 음. 좋은 얘기를 해주는 게 난 자기 놀아봤으니까 이렇게 힘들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뭐 하고 놀았어요?
어, 그냥 저는 밖에서 그냥 친구들 만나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밖에서? 어, 진짜 그 경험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친구들이랑 또 어떤 대화를 하고 또 미래에 관련해가지고 혹은 시야적인 부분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 또 이렇게 생각해요. 대학 생활 때 놀아보지, 나중에 취업해서 나이 들어가지고 놀잖아요. 그러면 더 문제돼. 오히려 학생 때 놀 때 놀고 나중에 돈 벌 때 돈 벌고 가정을 꾸려서도 그 포지션 역할을 철저하게 하는 게 사실 중요하지, 지금 안 놀고 막 공부만 하고 나중에 그거 놀고 막 그러면은 더 인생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공부만 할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아, 그리고 또 교수님들 많이 찾아가라.
<laughs> 응.
그 얘기는 꼭 하고 싶었어요.
어.
왜냐면 저희 교수님들이 진짜 약간 부모님 같은 느낌이거든요.
어, 진짜?
또 저 학교가 또 학생이 그렇게 막 엄청 한국 대학처럼 많진 않아가지고 오히려 더 약간 일 대일로 많이 봐주시려고 하고 학교 내 말고 외부적인 것도 힘든 거 있으면 꼭 와, 자기한테 와서 그냥 말해달라.
음,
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음,
그래서 좀 교수님들 많이 찾아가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이 기술경영학과 졸업을 앞두고 있는 사 학년의 강연우 학생과 함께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말을 되게 처음에 긴장도 많이 하셔가지고 뭐 말 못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 너무 잘해주셨고 이제 좀 풀린 것 같은데.
네.
그죠?
<laughs>
<laughs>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또 정말 또 모시고 싶을 정도로 현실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연우 학생 미래를 응원하면서 네, 그래서 내년에는 또 열심히 일하고 계실 거라고 한번 상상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나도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